안녕하세요. 호텔 탐험대입니다. 손쉽게 여행을 계획하고 가성비 숙소를 찾게 해드릴게요. 숨어있는 가성비 럭셔리 호텔, 호텔 탐험대가 하나하나 찾아드립니다. 나이스나에서 열리는 다양한 문화 행사와 축제는 지역 주민과 관광객이 함께 어우러지는 특별한 순간을 제공합니다. 화려한 현지 예술과 전통 음식들이 어우러진 이 축제들은 단순한 여행을 넘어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줍니다. 나이스나의 breathtaking 한 경치는 한눈에 반하게 만들 뿐만 아니라 네이처 애호가들에게 완벽한 안식처를 제공합니다. 푸른 바다와 산이 어우러진 풍경 속에서 하이킹이나 해양 스포츠를 즐기면서 자연의 아름다움을 만끽해보세요. 이 지역의 독특한 건축물과 역사적인 장소들은 나이스나의 매력을 더해줍니다. 고풍스러운 건축물들을 돌아다니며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역사와 문화를 체험하고 그 속에서 그들의 이야기와 전통을 함께 느껴보세요. Protea Hotel Knysna Quays는 현대적이고 편안한 객실, 다양한 오락시설 및 아늑한 분위기를 제공하여 최상의 숙박 경험을 선사합니다. 직원의 친절한 서비스와 훌륭한 위치도 매력입니다. Protea Hotel Knysna Quays에서는 다양한 유형의 객실을 제공하여 투숙객의 다양한 요구를 만족시킵니다. 현대적인 시설을 갖춘 객실에서는 개인화된 편안함을 느낄 수 있으며 각각의 객실은 특별한 전망과 함께 편안한 분위기를 제공합니다. 에어컨, 미니바, 무료 와이파이 등 다양한 편의시설이 갖춰져 있어 쾌적한 숙박이 가능합니다. 이 호텔은 나이스나의 아름다운 물가에 위치해 있어 환상적인 경관을 자랑합니다. 공항까지의 접근성도 뛰어나 여행의 시작과 끝을 편리하게 만들어줍니다. 가족 단위 여행객을 위한 무료 숙박 혜택과 같은 특별한 서비스도 제공되어 모든 연령층이 만족할 수 있는 최적의 선택입니다. 다양한 편의부대 시설이 마련되어 있어 투숙객들은 다채로운 오락을 즐길 수 있습니다. 실내외 수영장, 피트니스 센터, 마사지 서비스를 통해 여행 중에도 편안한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게임룸과 공용 라운지 공간은 활기찬 분위기를 제공하며 아름다운 정원에서 자연을 만끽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다양한 식사 옵션이 마련된 Protea Hotel Knysna Quays에서는 레스토랑과 바비큐 시설이 있어 가족과 함께하는 야외 식사도 가능합니다. 아침 식사로는 뷔페 스타일의 조식을 제공하여 풍성한 한 끼를 즐길 수 있으며 룸서비스를 통해 객실에서 편안하게 식사할 수 있는 선택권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언더 밀크우드 샬레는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편안한 휴식을 제공합니다. 현대적인 시설과 조용한 분위기로 특별한 경험을 선사하는 최적의 장소입니다. 다양한 레저 활동과 맛있는 식사를 즐기며 잊지 못할 순간을 만끽해보세요. 언더 밀크우드 샬레는 16개의 아늑한 객실을 보유하고 있으며 각 객실은 현대적인 시설과 편안함을 고려하여 세심하게 꾸며져 있습니다. 소파 침대와 더블 침대, 아름다운 경치를 감상할 수 있는 발코니도 제공되어 편안한 숙면을 보장합니다.
이 호텔은 나이스나의 평화로운 자연 속에 위치하고 있으며 도심에서 벗어난 조용한 환경을 제공하여 방문객들에게 완벽한 휴식처가 됩니다. 또한 공항까지의 접근성도 뛰어나 여행의 시작과 끝이 더욱 수월합니다. 언더 밀크우드 샬레는 무료 와이파이와 매일 제공되는 하우스키핑 서비스 외에도 세탁 서비스와 안전금고를 갖추고 있어 손님들의 편리함을 극대화합니다. 또한 다양한 편의시설이 마련되어 특별하고 편안한 여행을 누릴 수 있습니다. 숙박 중에는 특별한 다이닝 경험도 즐길 수 있습니다. 바베큐 시설에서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하는 잊지 못할 저녁을 계획해보세요. 자연 속에서 여유롭게 조리하고 맛있는 음식을 즐기며 특별한 순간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이사퀴나 하이츠 부티크 호텔은 아름다운 위치와 훌륭한 서비스로 편안한 숙박을 제공합니다. 청결하고 안락한 객실, 맛있는 조식, 친절한 직원들이 돋보이며 모든 여행객에게 추천할 만한 곳입니다. 이사퀴나 하이츠 부티크 호텔의 객실은 안락한 인테리어로 꾸며져 있어 최상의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특별히 디자인된 일부 객실에는 발코니나 테라스가 마련되어 여유로운 시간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추가로 에어컨 및 필수 용품이 구비되어 있어 쾌적한 숙박 경험을 보장합니다. 본 호텔은 무료 인터넷과 편리한 주차 공간을 제공하여 여행 중에도 편리함을 더합니다. 호텔 내에서는 셔틀 및 택시 서비스로 주변 관광지를 쉽게 탐험할 수 있으며 컨시어지 서비스로 전문적인 여행 일정을 짤 수 있습니다. 다양한 편의부대 시설을 갖춘 이사퀴나 하이츠 부티크 호텔에서는 드라이 클리닝, 세탁 서비스, 여행 가방 보관 서비스 등을 통해 여행의 불편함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매일 제공되는 청소 서비스로 더 쾌적하고 깔끔한 객실 환경을 유지하세요. 호텔 내에서는 맛있는 아침 조식을 제공하며 다양한 식사 옵션 중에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저녁에는 바에서 친구들과 함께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고 특별한 음료를 즐길 수 있습니다. 이사퀴나 하이츠 부티크 호텔에서는 수영장을 포함한 다양한 액티비티를 즐길 수 있습니다. 피로를 풀고 상쾌하게 수영을 즐기며 여행의 하루를 마무리하세요. 여행의 모든 순간이 특별하게 만들어질 것입니다.